인체를 구성하는 골격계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척추. 척추는 경추, 흉추, 요추, 천골, 그리고 맨 마지막에 꼬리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척추의 배열은 머리에서 다리까지 일직선이 아닌 구불구불한 S자형 곡선을 이루고 있는데요. 이 곡선은 척추에 가해지는 중력과 체중 부하를 지탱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하지만 걷거나 앉는 자세가 바르지 않은 경우 척추 변형 질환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특히 책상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은 청소년들의 척추가 대체로 취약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에게 발생하는 대표적인 척추 변형 질환 중 하나로 척추 측만증을 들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척추 측만증이란 척추를 정면에서 봤을 때 옆으로 굽은 것으로 10도 이상 휘어진 경우를 말하는데요. 우리나라 전체 인구 가운데 2에서 3%가 척추 측만증을 앓고 있으며 이 중 15%는 청소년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척추 측만증이 발병하는 원인은 과연 무엇일까요?
측만증의 원인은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우선 크게 분류를 할 때 구조적 그리고 특발성 측만증이 있고, 그리고 기능적, 자세적 측만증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첫째로 말씀드리는 구조적 측만증이라는 거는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특발성 측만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로 중고등학생, 어린 학생들한테 발견이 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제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기능적 혹은 자세성 측만증이라는 거는 자세를 불안하게 취한다든지 좋지 않은 자세로 의해서 나온다든지, 아니면은 디스크나 허리에 어떤 질환에 의해서 허리를 바로 세우질 못하고 한쪽으로 휘어지게 되는 경우를 우리가 자세성 혹은 기능성 측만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나라 청소년들에게서 많이 나타나는 특발성 척추 측만증의 경우 보통 아무 증상 없이 척추에 기형이 발생하거나 요통을 호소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척추 측만증을 의심할 수 있는 증상으로는 서 있을 때 어깨의 높이가 다르고 등을 구부렸을 때 정상인의 척추는 일직선인 반면 척추 측만증 환자의 척추는 휘어지고 한쪽이 튀어나오는 모습 등인데요. 이때 척추 변형과 함께 통증이 동반된다면 척추 부위 종양까지 의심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전문의의 진료가 필요합니다. 경기도 화성시에 살고 있는 20대 한 여성. 학창시절부터 앉을 때마다 허리가 옆으로 구부러져 늘 불편을 호소했다고 합니다.
평소에 공부를 할 때 다리를 꼬거나 삐딱하게 앉는 습관이 있어서 허리가 휘는 것 같아가지고 아파서 병원에 오게 됐어요.
먼저 척추 변형의 원인을 어느 정도 파악하기 위해 단순 방사선 검사를 받는 환자. 단순 방사선 검사를 통해 척추 변형의 종류와 부위, 크기 및 환자의 성장 상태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검사 방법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검사 결과와 함께 전문의의 진료를 받는 여성. 측만증이 의심되지만 그 정도가 심하지 않아 주기적인 관찰이 필요하다는 전문의의 소견이 있었는데요. 각도가 작을 경우 6에서 8개월마다, 각도가 큰 경우 3에서 4개월마다 단순 방사선 검사를 통해 검사 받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척추 측만증, 치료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기능성 혹은 자세성 측만증의 경우에 있어서는 통증의 원인이 되는 인자를 해결하는 게 중요하죠. 디스크의 문제가 있다면 디스크의 문제를 해결하는 게 필요하겠고, 또 잘못된 자세를 원인으로 본다면 그 자세를 교정하고 물리치료랄지 어떤 교정치료를 목적으로 치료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특발성 측만증, 그러니까 이제 구조적인 변형을 동반한 특발성 측만증의 경우에 있어서는 각의 추이를 관찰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6개월에 한 번씩 엑스레이 촬영을 통해서 각이 커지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고, 보편적으로 35도 각 이상을 보이게 되면 보조기 착용을 권합니다. 한 1년에서 2년 정도 착용을 권하게 되고요. 40도가 넘어가면 여러 가지 소화기랄지 호흡기에 장애를 주기 때문에 수술적인 치료로 교정 수술을 해야 될 필요가 있죠.
우리나라 사춘기 전후의 초중 고등학생에게 주로 나타나는 특발성 척추 측만증은 서서히 진행돼 초기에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다는데요. 하지만 방치하면 요통뿐 아니라 하지신경 이상까지 일으킬 수 있어 앉은 자세부터 바르게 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전문의는 덧붙였습니다.
요새 학생들 학생 검진을 하게 되면 측만증을 보이는 학생들이 5에서 10% 정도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상당수는 자세성 측만, 기능성 측만의 형태를 보이고 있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주로 자세 문제가 원인이 되죠. 그래서 이제 좋지 않은 자세로 앉아 있다든지 혹은 계속 경직된 자세로 책상에 앉아 있다든지 하는 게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청소년기에 바르지 못한 자세가 원인이 되는 또 다른 척추 질환으로는 척추 후만증이 있는데요. 이는 척추가 앞으로 굽는 증상을 보이는 질환이라고 합니다.
좌측이나 우측으로 만곡, 휘어짐을 보이는 경우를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앞으로 굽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걸 갖다 우리가 후만증이라 그래요. 근데 후만증을 보이는 학생들도 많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먼저 이제 책상과 의자의 높이를 부모님이나 선생님들이 한번 자세히 볼 필요가 있어요. 너무 낮은 의자나 너무 낮은 책상은 허리에 변형을 유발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학교다 학원이다 해서 너무 많이 앉아있는 시간을 요새는 요구를 많이 하는데 농구도 하고 줄넘기도 하고 야외 활동을 하면서 좀 허리를 긴장을 푸는 그러한 생활 습관도 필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편 여학생의 경우 여성 호르몬의 영향으로 관절을 잡아주는 인대와 근육이 남성에 비해 상대적으로 약하기 때문에 남학생의 발병 비율보다 2배가량 많았는데요. 따라서 평소 바른 자세로 앉고 걷기 등 자세 교정에 도움이 되는 생활 습관을 길러야 한다고 전문의는 조언했습니다.
우선은 학생들이 앉아있는 시간이 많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제 경직이 되는 몸을 푸는 거는 우선적으로는 중간중간에 스트레칭을 하고 허리 혹은 목을 굽혔다 폈다 좌우로 돌렸다 하면서 스트레칭을 해보는 게 좋은 자가 치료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나 부모님들 혹은 본인의 노력으로도 자세 교정이 어렵다, 불량한 자세가 계속 나온다 할 경우에는 병원을 방문하셔서 도수치료랄지 운동치료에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치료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측만증을 보이면서 허리나 다리 쪽으로 뻗치는 통증을 보인다면 우리가 10대 청소년들에 있어서 무슨 디스크의 문제가 있겠나 이렇게 쉽게 생각하고 넘어갈 수가 있는데 실제로 10대 청소년들 중에서도 디스크 문제를 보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통증을 보일 경우에는 정밀한 촬영을 통해서 디스크의 상황을 파악을 하고 거기에 맞춘 치료를 계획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바른 자세 유지와 더불어 중요한 한 가지가 또 있었으니 바로 바른 자세를 잡아주는 운동인데요. 교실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운동 방법은 무엇일까요?
청소년기에 척추 측만증이라든지 척추 질환이 요즘에 많이 발생되고 있는데 우선은 기대거나 그다음에 집에서 소파 쿠션에 잘못 앉아있을 때 주로 이런 문제들이 많이 발생됩니다. 이럴 때 스트레칭은 가장 앉아있을 때 쉬는 시간에 10분 정도 스트레칭을 위아래로 이렇게 해서 올린 상태에서 옆으로 10초, 그다음에 반대로 10초 하시고 그다음에 목을 뒤로 한 상태에서 10초간 유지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체는 깎기를 낀 상태에서 다리를 교차하고 10초. 반대로 10초 이렇게 하십니다. 그리고 어깨 쪽은 상완을 잡으시고 바로 하시고 반대로 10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쉬는 시간을 이용하셔서 짧게 좀 전에 알려드린 스트레칭을 하시면은 긴장된 근육을 이완할 수 있고 평상시에 수축된 근육을 바로 잡을 수 있는데 아주 도움이 됩니다.
우리 몸의 중심인 척추, 잘못된 자세만으로도 충분히 변형을 일으킬 수 있는데요. 내 자녀의 척추 건강, 건강할 때 미리미리 챙겨서 새학년 새학기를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